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네이처셀을 좀 보도록 할 건데, 일단 네이처셀이 오늘도 이제 일 퍼센트 가까이 좀 빠지는 흐름으로 이제 장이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네이처셀 관련해서 이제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이 정말 많이 나와주고 있죠. 어, 지금 해외에서 투자 유치, 이 투자 유치가 뭐 된다 안 된다라는 소리가 나타나고 있고, 이 플로리다의 상용화가 된다 안 된다, 뭐 별의별 소리가 다 나와주고 있는데, 어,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네이처셀에서 공식적인 입장, 입장이 좀 명확하게 나와준 게 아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실망하면서 이제 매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당장 이제 네이처셀이 최근에 이제 이오피투를 진행을 했죠. 음, 이오피투를 진행을 했었을 때, 기자회견을 진행을 했었을 때 좀 더 긍정적인 재료를 언급을 했다면, 어, 이렇게 하락을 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위쪽으로 열려 있는 상태에서 주가를 급등시켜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빠지는 부분 자체는 저는 결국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두 가지에 대한 내용, 음, 미국에서 투자 유치, 그죠? 해외에서 투자 유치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된다 안 된다, 또는 플로리다 상용화, 뭐 이러한 내용이 있는데, 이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을 오늘 좀 중요하게 보도록 할 건데, 그 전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어떤 거냐면, 여기서 한번 수급이 들어왔고 여기서 한번 수급이 들어왔잖아요. 결론적으로 네이처셀이 네이처셀 수급이 들어왔는데, 어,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얘네들이 일단 미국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좀 기대감이 컸어요. 기대감이, 제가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이 기자, 기대감이 컸겠죠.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어, 저 기자회견에서 이러한 내용이 나올 거야 라는 기대감으로 일단 여기서 수급이 좀 들어왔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뭔가 확정적으로 내용이 나와준 게 없거든요. 그리고 네이처셀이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에도 좀 글을 하나 올렸거든요. 이러한 글을 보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어떠한 부분이 나타나고 있냐면, 자, 되게 좀, 어, 뭐라 해야 되지? 오해할 만한 소지를 보여줄 수 있는 내용이 올라왔어요. 엄청나게 길게 좀 내용이 나와줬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요거거든요. 요거. 자, 한국과 미국 플로리다에서의 줄기세포 재생의료 치료 기회가 주어진다면이에요. 기회가 주어진다면. 지금 당장 우리가 기대를 했었던 거는 요거거든요. 요거. 근데 기회가 주어진다면이라는 건 뭐죠? 어, 지금 뭐야? 자, 다시 할게요. 에프 사 눌러서. 자, 내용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어, 여기 이게 기회가 주어진다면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상용화, 진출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이 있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기회가 주어진다면이면 아직 확정이 된 게 아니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협의를 하고 있다라고 좀 우리가 볼 수가 있는 내용 중에 하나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일 차적으로 좀 오해할 만한 소지를 만들어냈다라는 거고, 최소의 비용으로 준비를 완비, 완료하여 적극적으로 사업을 추진하여, 어, 진행을 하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이를 위해 우리는 이미 한국, 일본, 미국에서, 어, 베데스다 클리닉, 트리니티 클리닉을 통한 자체적인 독자 줄기세포 치료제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라는 내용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이 살짝 아쉬운 부분은 맞아요. 아쉬운 부분은 맞고, 어, 최소 비용으로 준비하여 이제 준비를 완료하면서 적극적으로 사업을 추진합니다 라는 부분으로 인해서 일단은 이제 투자를 한다라는 부분은 이제 네이버 뉴스에서도 내용이 나왔죠. 삼억 달러 투자해서 이제 조인트 스템 생산 거점 만든다, 뭐 이러한 내용으로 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네이처셀 관련해서 기자회견에 대한 내용을 제가 싸그리 정리를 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당장 이 투자 쪽으로도 좀 내용이 나타나는 부분을 이제 설명을 간단하게나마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제공을 해드렸었죠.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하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자, 지금 당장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거거든요. 이거, 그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하나를 좀 찾아봤어요. 근데 이거에 대한 내용이 하나가 나오더라고요. 요거에 대한 내용. 지금 이제 미국에 있는 이제 사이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상원 하원, 그러니까 하원에서 좀 발의가 된 내용 중에 하나거든요. 이거를 좀 한국어로 번역을 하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요 내용이 나와요. 밑에 이제 법안 본문 해가지고 이제 피디에프 파일로도 좀 이렇게 저장이 가능한데, 어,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국어 번역이 안 돼요. 제가 영어를 잘 못하거든요. <laughs> 영어를 잘 못해서 이거는 번역이 어렵고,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여기 써져 있는 게 이 피디에프 파일에 대한 요약본이에요. 요약본이어서 이것만 좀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식품의약품, 어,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지 않은 줄기세포 치료를 시행할 수 있도록, 어, 정형의학 의사 및 정골의학 의사를 승인합니다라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죠. 그죠? 결론적으로 이제 승인이 된다라는 거야. 그럼 이거는 맞는다라는 거거든요. 이거는 맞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줄기세포 치료를 이제 시행할 수 있도록 승인을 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제 네이처셀이 여기서 말을 좀 잘못한 것 같긴 해요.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러니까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라고 라고 얘기를 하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이제 주어진다면이라는 내용이 나타나다 보니까 좀 살짝 오해를 할 만한 소지가 생겼었던 것 같고, 지금 당장 요 내용을 보시게 된, 된다라고 하면 지금 당장 미국에서 직접적으로 법안이 나와준 부분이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달에 나와준 부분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정통의학 의사와 정골의학 의사가 사용할 수 있는 줄기세포에 대한 요구사항을 명시합니다. 어, 이러한 치료의 수행 시, 수행 시, 수행 시 적용 가능한 우수제조 기준을 준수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어, 특정 요건에 충족하지 못하는 시설에서 어, 치료용 줄기세포를 얻는 것을 어, 정통의학 의사 및 어, 정골 의, 어, 죄송합니다. 정골의학 의사가 금지합니다. 정골의학 의사가 치료용 줄기세포 생산하는 시설과 계약 또는 계약의 특정 조건을 포함하도록 요구합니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시설이에요, 시설. 그죠? 지금 충족하지 못하는 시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 네이처셀이 결론적으로 이 지엠피 시설 있죠. 이 지엠피 시설에 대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 아까 전에 뉴스를 말씀을 드린 대로 얘네들이 삼억 달러를 투자를 한다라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네이처셀 관련해서. 그래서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일단 뭐예요? 생산 거점을 만드는 게 일단 일 순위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우리가 내용을 한 가지를 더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어떤 거냐면, 밑에 보시게 되시면 일단은 어, 준비를 완료하여 적극적으로 사업을 추진해야 합니다라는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올해 안에는 좀 힘들다라는 거예요. 어, 올해 안에, 올해 안에는 좀 힘들다라는 거고, 밑에 보시게 되시면 창립 이십오 주년인 이천이십육 년에는 지난 우리가 기도하여 이루어줘, 이루어온 줄기세포 사업이 하나씩 열매를 맺을 것을 확신합니다 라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하고 넘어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내용을 봤었을 때 어, 네이처셀이 좀 오해할 만한 수치를 만들긴 했지만 결론적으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네이처셀에 대한 흐름 자체가 너무나도 안 좋은 건 사실이거든요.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결론적으로 이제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번에 기자회견으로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들어왔었던 애들에 대한 매도 물량이 좀 나와줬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매도 물량에 대해서 우리는 절대 흔들리지 말고 꽉 잡고 가져가야 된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말씀을 드린 대로 또 추가적으로 네이처셀이 최소한의 비용으로 일단 지엠피 시설을 구축해야 한다는 입장과도 좀 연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 볼티모어의 지엠피 시설이 완료가 되면서 여기서 제조된 약물이 플로리다 상용화에 투입이 될 수가 있다면 에프디에이 승인 전이라도 일본 사례처럼 치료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결국 플로리다 상용화는 지엠피 시설 구축 완료 시점에 맞춰서 진행될 것이고요. 이는 시간 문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네이처셀 관련해서 지금 정말 정말 답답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우리가 밑에 구간에 대해서 타점을 잡고 추매 타점을 잡고 물량을 오히려 모아가야 되는 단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처셀 관련해서 우리가 지금 당장 계속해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 뭐 투자 유치 관련된 내용이나 결론적으로 어, 이 지엠피 시설 또는 플로리다 상용화에 대한 내용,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시간 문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당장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한번 정리해서 올려드린 부분을 보시게 되시면, 자, 미국 메릴랜드주와 이제 볼티모어시 전폭적인 협조와 지원을 받으며 이제 스템 셀 캠퍼스 착수, 어, 프로젝트 비용을 위해서 메릴랜드 상무부는 어, 어드밴티지 이제 메릴랜드를 통해 이제 사백만 달러 약 오십팔억 전의 조건부 대출 승인 추진을 한다. 총 육천칠백만 불, 대략 한 구백구십억 원 정도의 세금 공제 등의 재정 지원을 하기로 협약을 했고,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도와준다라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일단 투자에 대한 부분도 지금 당장 뭐 명확하게 뭐 한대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이게 한대요. 뭐 이러한 부분이 나와준 건 아니지만 어, 결론적으로 이제 투자에 대한 부분도 조금씩 이렇게 나와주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네이처셀이 딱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결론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거는 이제 시간 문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시간 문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어, 이 시간 문제에 대해서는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내년이에요. 내년. 그죠? 근데 지금 당장 이제 십일월 이십육일이기 때문에 거의 이천이십오 년도 끝나가긴 하지만, 그죠? 이십육 년에 대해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뭐 언제 뭐 상용화가 되고 언제 투자를 받고 뭐 이러한 부분이 내용이 나와준 게 아니잖아요. 근데 결론적으로 이 지금 당장 나와주고 있는 이 하락 추세 있죠. 이 하락 추세에 대해서 어느 정도 벗어나면, 벗어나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저는 얘네들이 그냥 한순간에 주가를 펌핑하면서 이제 수직 상승을 한다라기보다는 어, 저는 꾸준하게, 그냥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승과 하락폭, 상승과 하락폭, 상승과 하락폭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물량을 하나하나 소화하면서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려줄 수 있을 것이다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네이처셀이 지금 현재 주가가 이만 원이다라고 보여지지만 저는 솔직히 네이처셀이 십만 원 이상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이처셀 관련해서 저는 이제 올해 이천이십, 이천이십오 년뿐만이 아니고요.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 어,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하나하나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 네이처셀 관련해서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얘들에 대한 재료적인 부분 어, 실시간적으로 브리핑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옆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네이처 네이처라고 좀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드리고 있지 않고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항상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 전략과 전망까지 하나하나 좀 정리를 해서 이렇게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타, 매집, 스윙주까지 함께 제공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니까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꾸준하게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최근에도 노타, 그죠? 오늘도 이제 상한가가 나와주면서 제대로 한번 수익을 챙겨갔고, 이제 이노테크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가 오늘 또 나와줬죠. 그죠? 이노테크와 노타 두 종목 다 상한가로 오늘, 어, 기록을 해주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났고 좋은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브리핑 드리고 타점까지 제공을 해드리면서, 어, 수익을 안겨드린 만큼, 어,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네이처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셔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꾸준하게 대응 전략 받아보시면서 수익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어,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어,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어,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자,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어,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관련해, 아, 젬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이만 팔천오백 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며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H, 에이치티에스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어, 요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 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수식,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음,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어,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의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정공도 보시게 되시면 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어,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어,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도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는 없어요. 어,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어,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어, 지표라든지, 그리고 알에스아이라든지 엠에이씨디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백 퍼센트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어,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티엑스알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어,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어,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일 번 바이오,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런 펩트론과 젠백스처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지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